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정규입니다. 어, 아이들이 싫어라고 거부하는 시가 있습니다. 말만 하면 싫어 라고 이렇게 하죠. 그 다음이 왜라고 질문을 한답니다. 왜라는 질문은요, 어렵지만 중요합니다. 왜에 대한 답에 따라서 어떻게 행동할지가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성경에 대해 여러 의문점들을 가지고 있어요. 저도 명확한 정답은 사실 모르죠. 그러나 이번 시간을 통해서 함께 고민하고 찾아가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하나님은 왜 선악과를 만드셨을까요? 저희 둘째 아들 시원이는 먹는 것을 아주 좋아합니다. 제가 대학에 있는데요. 학교 교회 가면 형 누나들이 간식을 계속 줘요. 사탕, 초콜릿, 젤리 너무 많이 먹어서 저희 집사람이 이렇게 팻말을 붙였어요. 먹이를 주지 마세요. 이 녀석은 달콤한 것이 입에 들어가면요, 춤을 춥니다. 그런 녀석에게 사탕 한 봉지를 집 한가운데 놓고 먹지 마, 먹으면 아빠가 아빠한테 정말 혼나? 아빠가 볼 거야? 이 아이는 먹을까요? 안 먹을까요? 하루는 버틸 수 있지만 제가 아는 시온이는 분명 몰래 먹습니다. 그리고 들키면 혼나지 않기 위해 씩 웃을 거예요. 하나님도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을 것을 알았을까요? 알고도 만들면 이상한 하나님이죠. 아예 처음부터 안 만들면 안 먹을 거 아니에요. 굳이 이거 만들어서 굳이 시험해서 쫓아내시고 다 죽게 만드셨어요. 오늘 우리의 아픔과 죽음의 원인을 선악과로 말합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아무리 왜에 대한 답을 찾으려 해도 쉽지 않습니다. 칸트나 헤겔 뭐 같은 그런 계몽주의자들은요, 이 사건을 원시적인 인간이 주체성을 가진 이성적 존재가 되었다고 이해합니다. 그래서 선악과는 불행이 아니라 바로 행복의 시작이라고 말해요. 인간의 이성이 각성, 개화되었다, 깨달았다. 그러나 개화된 인간의 삶이 행복해졌을까요? 선악과는 오히려 저주처럼 느껴집니다.
창세기 일 장, 이 장은요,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들어졌다고 말합니다. 그것이 보기에 좋다, 행복하다라고 묘사해요. 일, 이 장은 그렇죠. 그런데 삼 장에 넘어가면요, 분명히 말합니다. 인간은 하나님과 비슷한데 다르다, 다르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과 동등하지 않다. 선악과의 힌트는 이 뱀이 하와를 유혹할 때 그 말에 있어요. 네가 이 과실을 맞으면 어떻게, 맞으면 아니죠. 먹으면. 먹으면 어떻게 된다? 하나님과 같이 된다. 요게 바로 힌트입니다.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되고 행복해진다. 과연 인간이 하나님이 되면 행복해지고 좋은 나라가 될까요? 우리 학생들이 보는 만화 중에 드래곤볼이라는 만화가 있어요. 용의 공을 일곱 개 턱턱턱턱 이렇게 보면 용이 샥 나타납니다. 그리고 모든 소원을 다 들어줘요. 다 할 수 있어요. 죽은 사람도 살릴 수 있고 내가 불사신이 될 수 있고. 이건 뭡니까? 내가 신이 되는 거예요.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 사고 싶은 것, 가고 싶은 것, 얻고 싶은 것 다 할 수 있어요. 좋겠죠? 그런데 과연 정말 좋을까요? 뱀이 하와에게 속삭였듯이 인류 역사는 인간이 뭐가 되려고? 신이 되려고 한 역사예요. 그러나 인간의 최대의, 최악의 착각은 바로 내가 신이 되면 행복해진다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제국의 역사예요. 페르시아, 헬라의 알렉산더, 헬레니즘의 알렉산더 대왕, 로마와 황제들, 우리 중국의 진나라의 진시 황제, 나폴레옹, 히틀러 등 수많은 사람들이 인간의 영역을 넘어서 신이 되고자 했습니다. 그 결과는 뭡니까? 파괴와 착취, 그리고 궁극적으로 파멸되었어요. 성경은요, 인간이 하나님이 되고자 할 때 파멸된다, 죽게 된다, 행복하지 않다. 그러니까 그러지 말라고 계속 강조합니다. 인간은 그럼 언제 행복할까요? 하나님의 자리에 앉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아들로 살아갈 때 행복하다. 그래서 예수님이 뭐로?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또 질문합니다. 그럼 선악과를 처음부터 안 만들었으면 하나님과 같이 되려 하지 않았겠지. 선악과가 없었으면. 그런데 과연 선악과가 없었으면 타락이 없었을까요?
선악과는 이 먹으면 죽는 이 백설공주의 독사과가 아닙니다. 선악과는 아주 중요한 상징적 의미를 갖고 있죠. 성경에 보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그 선악을 알게 하다라는 말은, 말은 이 판단력을 의미하는 히브리적 관용 표현이라고 합니다. 판단력의 나무예요. 먹었다라는 것은 사람이 선택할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말합니다. 무엇을 선택합니까? 바로 하나님의 속성인 사랑하기로 선택할 수 있는 존재를 말합니다. 즉 선악과를 먹는 것은 뭡니까? 내가 이거 따먹었다, 이거 뭐냐면 하나님을, 하나님의 사랑을 거절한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첫째 아들이 두 살 때입니다. 흙을 먹기 시작했어요. 돌을 씹고 뜯고 맛보고 합니다. 응가를 아무 곳에나 이렇게 쌉니다. 지능이 딱 강아지예요. 집에 들어오면 막 좋아합니다. 먹여줘야 하고요. 씻겨줘야 하고 갈아줘야 돼. 그런데 강아지와 차이가 있어요. 뭐냐면 강아지는 말을 잘 듣고 이 녀석은 점점 클수록 말을 안 듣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강아지 키우면 되잖아요. 말썽도 안 부리고 얼마나 귀엽습니까? 그런데 강아지보다 제 아들이 나은 이유가 하나가 있어요. 그것은 바로 자발적으로 사랑하는 존재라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면 자발적으로 뭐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말을 안 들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자발적으로 사랑할 때 그 사랑이 극대화되고 더 행복해지고, 그래서 그러한 존재는 훨씬 더 존귀하고 아름답고 더 깊은 행복을 만드는 존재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만드셔서 그게 인간의 존엄성입니다. 제 아들이 말을 잘 안 듣다가 반성하고 아빠 네 했을 때 순종하면서 안기면 얼마나 이쁜지 모르겠습니다. 휴맨스라는 영국 드라마에 인공지능 로봇이 생활에 등장합니다. 대신 밥도 하고요, 집안일도 하고 아이들도 돌봐줘요. 사람보다 훨씬 잘해요. 그래서 이제 사람끼리 이 갈등이 생겨납니다. 이제 사람이 대체되는 거죠, 로봇으로. 그런데 그 로봇이 말합니다. 나는 두려움을 느끼지 않아요. 그리고 사랑을 하지 못합니다. 인간이 고귀한 이유는 바로 이러한 사랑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선악과의 의미고요. 선악과는 인간이 자발적 사랑의 존재, 고귀한 존재라는 의미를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선악과를 먹은 후 나타난 하나님의 행동을 보면 더 잘 알 수 있습니다. 선악과가 만약에 벌 주고 시험하기 위한 도구였다면 따먹었을 때 뭐 하면 돼요? 그냥 죽이면 돼요. 그리고 다시 창조하면 되잖아요. 뭐든지 만들 수 있는 하나님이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인간이 다시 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줘요. 그게 바로 구약 성경입니다. 메시아가 올 것이다. 선악과로 인해 당한 너의 상처와 아픔들을 그 메시아가 책임질 것이다. 그 메시아가 왔습니까? 예언대로 등장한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라고 신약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선악과로 발생한 고통과 죽음을 내가 책임지겠다. 사랑은 원래 안 해도 되는 것을 굳이 합니다. 인명구조 자격증 따면요, 딱 한 가지 배워요. 사람이 물에 빠지면 절대 들어가지 마라. 그런데 누구는 그 말을 절대 안 지킵니까? 아버지는 안 지켜요. 제가 전에 아버지 익사라는 뉴스를 검색했는데요. 이 대부분의 아버지의 익사는 뭐냐면 아들이 빠져서 아버지가 구하려다 익사했다는 기사였습니다. 그 인명구조 자격증에서는 절대 들어가지 말라 그러는데 아버지는 굳이 뭡니까? 들어가는 거죠. 사랑은 안 해도 되는 것을 굳이 합니다. 하나님도 안 해도 돼요. 그냥 선악과 따먹고 죄 지고 불순종하면 뭐 하면 됩니까? 죽이고 새로 만들면 돼요. 그러나 인간이라는 존재는 소중한 존재죠. 어떻게 해서라도 다시 살리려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뭐예요? 다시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랑을 보여줘서 자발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선악과의 의미가 자발적이기 때문에 다시 이것을 회복할 때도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십자가입니다. 하나님의 죽음을 통하여 당신의 사랑을 알리시고 다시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이 돌아올 수 있는 길을 하나님은 만드셨죠. 하나님은 왜 선악과를 만드셨을까요? 우리는 백 퍼센트 이해할 수는 없지만 답을 찾아갑니다. 하나님의 자리에 앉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 아들로 살아갈 때 행복하다. 내 욕망을 위하여 이기적 사랑, 내가 신이 돼서 내 맘대로 사는 것이 행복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며 그렇게 살아갈 때 행복하다. 선악과는 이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망가졌을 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오셔서 순종하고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마음의 선악과가 있겠죠. 우리는 선택할 수 있으니까요. 내가 신이 되어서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서 내 욕망을 만족시키며 살 것인가? 아니면 예수님을 따라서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 서로 사랑하며 살 것인가? 우리 모두가 올바른 선택으로 행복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